부활의 새 생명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시는 왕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십삼 절로부터 삼십오 절까지 이어지는 내용으로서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을 만나주신 부활의 예수님이 등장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던 날 아침에 막달라 마리아와 몇몇 여자들은 예수님의 시신이 썩는 것을 막기 위해서 향료를 바르려고 무덤으로 갔습니다. 아직도 십자가의 두려움이 남아있지만은 유대 풍습에 맞춰 향을 바르기 위한 목적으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여인들은 예수님이 무덤을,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을 때 예수님께서 이미 부활하셔서 무덤에 계시지 않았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대신 무덤 속에서 빛나는 옷을 입은 두 천사가 그녀들에게 말을 하죠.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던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 이야기를 듣기 전까지 그녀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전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천사들의 말을 듣고서야 비로소 예수님이 하셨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던 예수님의 그 말씀이 기억났습니다. 아직도 믿어지지는 않지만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기억나게 된 마리아는 열한 제자들과 모든 성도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달려가 천사의 말을 전해줍니다. 그러나 이 소식을 들은 열한 제자들 그리고 여인들의 이 열한 명의 제자들은 여인들의 이 이야기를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헛소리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베드로는 이 이야기를 듣고 직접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던 것일까요? 베드로는 도착하자마자 무덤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누우셨던 자리를 직접 확인합니다. 예수님의 시신은 사라졌고 예수님이 입으셨던 세마포 옷이 거기에 남겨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무덤을 향해 달려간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무덤의 상황을 직접 본 베드로의 반응은 이러했습니다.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는 이 모든 상황을 보고 그 참 이상한 일이다 라고 생각하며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그냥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하죠. 아마도 베드로가 무덤으로 달려간 목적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마리아의 말이 참이신지 거짓인지를 자신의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베드로 역시 부활은 전혀 예상하지도 믿지도 못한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한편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시간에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 있었습니다. 이 두 제자 중 한 사람은 글로바였고 또 한 명의 이름은 알 수 없는 제자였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을 보면 그들이 역시 여인들이, 여인들의 그 빈 무덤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자였지만 부활을 믿지 않았다라고 증언해 줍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지만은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지낸 후 안식일까지 준수한 다음 그들의 고향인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들의 목적은 아마도 고향으로 돌아가 예전의 삶을 이어가기 위함이었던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서로 나누며 이야기하며 걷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지난 한 주간의 동안 있었던 일을 서로 얘기하며 걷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함께 걸어가시죠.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을 보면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이후에도 사십 일 동안 세상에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지만 아무에게나 보이신 것이 아니라 목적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타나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가르쳐 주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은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을 찾아와 주십니다. 그리고 길어가는 제자들에게 말씀을 걸어, 걸어가시죠. 너희가 길을 가면서 무슨 일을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라고 말을 거십니다. 이때 드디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은 똑바로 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죠. 십육 절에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을 알아보지 못하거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누가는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의 간섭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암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들 중에 글로바라고 하는 제자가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을 하죠. 유월절 동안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을 모르시오? 그 대단한 일이 어찌, 그 대단했던 일을 어찌 당신은 모를 수가 있습니까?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물어보시죠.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그들이 대답합니다. 나사렛 예수에 관한 일인데 수많은 능력을 보이셨던 그를 대제사장과 유대의 지도자들이 그분을 넘겨주어 사형 선고를 받게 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것과 우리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그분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라고 믿고 의지했는데 십자가에 죽어버렸으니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상한 일이 일어났는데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과 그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이 천사를 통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다는 것을 전해주게 됩니다.
이처럼 글로바와 다른 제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말미암아 두려움과 슬픔에 쌓여 고향으로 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여인들이나 베드로를 포함한 다른 제자들, 그리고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는 글로바와 다른 한 제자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잘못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들의 목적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로마 제국으로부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독립시킬 메시아이시기를 바랬던 것이죠. 지금 당장 로마 군대의 박해 아래에서 벗어나는 것, 그리고 현실에 닥쳐진 가난과 병에서 구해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생각하고 바라는 목적이 있었다는, 있었던 사람들인 것이죠. 이 목적이 무너지자 옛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고향으로 내려가던 두 제자를 위해 예수님께서는 직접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이 말해주고 있는 이스라엘의 구원받음에 대한 그들의 오해를 바로 잡아 주십니다. 이러한 잘못된 목적으로 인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부활은 상상하지도 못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앞에 계심에도 여전히 자신들의 목적에 빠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영적인 눈먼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와 주셔서 부활하신 목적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십자가라는 절망으로 인해서 그 이후에 있을 부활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에게 부활의 참된 기쁨을 회복 주시기 위해 그들을 찾아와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구원이 어떠한 것인지를 모르고 살아가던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몸으로 직접 찾아와 주셔서 직접 보이시고 만지게 하시고 확신을 갖게 하심으로 그들의 그릇된 생각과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오해를 바로 잡아 주시기 위함이셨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십일 절에 나타난 속량할 자로 예수님을 믿었다고 하는데 이 말의 원래 뜻은요, 대신 그 값을 지불함으로 빚이나 노예 상태에서 구원한다는 뜻입니다. 구약과 신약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구원한다라는 구속의 개념은요, 죄로부터의 구속입니다. 이를 위해선 죄 없으신 예수님만이 그 값을 대신할 수 있기에 예수님을 대속제물로 하나님께서는 내어주신 것이죠. 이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죄에서 벗어나 죽음의 죽음을 이기게 되는 구원함을 얻게 되었음을 곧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하지만 제자들과 예루살렘의 백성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 이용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정치적인 자유나 경제적인 부를 얻게 해준 것이 아니라 더 큰 자유함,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 완전한 자유를 얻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이 있으셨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십자가만을 통해 해결할 수 있는 죄의 문제, 즉 온전한 제물을 통해 죄 사함의 십자가가 반드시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의로우셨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 되어 주심으로 그 피로 값주시고 산 자들을 죄와 율법에서부터 자유로워지는 구원의 은혜를 선물해 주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의 목적은요, 이 땅에서의 정치적인 독립이나 경제적인 부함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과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를 통해 그들의 목적을 이루어 주실 분이라고 오해를 했던 것이죠. 이러한 오해와 잘못된 목적을 고쳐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을 만나주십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 이들의 잘못된 생각을 고쳐주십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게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향하여 미련하다고 책망을 하시죠. 이는 성경을 잘 살펴보지, 살펴보며 제대로 알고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들은 생각이 짧고 성경을 제대로 모르니 지금까지 일어난 모든 상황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리석다는 것이죠. 또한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라고 하십니다. 이는 마음이 둔한 상태로 성경의 진리와 권위보다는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의존하는 상태로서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불신앙의 모습을 지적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십육 절을 통해서 십자가의 고난과 영광의, 부활의 영광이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셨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 십자가를 받고 자기의 영광, 부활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주시고 계신 것이죠. 하지만 사람들은 부활의 영광도 보지 못하고 십자가의 고난도 보지 못했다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으로 죄를 다 사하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는 영광을 얻게 되셨다라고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먼저입니다. 메시아는 무엇보다도 먼저 고난을 받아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계시죠. 그 이후에 영광에 들어갈 수 있음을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모든 예언들은 먼저 그리스도의 고난, 십자가가 오고 그 다음에 부활의 영광이 임함으로 이 모든 것이 온전하게 성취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목적이 바로 고난 받으심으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는 대제속제물 되어주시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를 모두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부활에 참여하게 위함이셨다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광을 얻는 그리스도는 받아들였으나 고난받는 그리스도는 거절하였던 것입니다. 결국 십자가 사건을 통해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을 믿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저지르게 된 것이죠. 왕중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목적은 고난을 통해 부활의 영광에 이르시기 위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해 주십니다. 그러하기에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 속죄 제물이 되어주셨고 그 후에 영광에 들어가신 사실을 믿기만 한다면 우리도 예수님이 경험하신 부활의 참된 생명을 영원토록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목적은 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시기 위함이셨습니다. 모든 고난을 다 지셨고 이제는 영광 받으실 일만 있으신 예수님께서 아직도 십자가의 두려움으로 인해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자들을 찾아가셔서 부활의 참된 영광을 선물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을 보니 예수님께서는 모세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서 성경 전체가 예수님 자신에 대한 것임을 자세히 설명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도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께서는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에게 새로운 계시를 주신 것이 아닙니다. 주어진 성경을 바르게 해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에게 갑자기 나타나 모든 성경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제자들은 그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많은 기적과 놀라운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을 온전하게 전해주실 때 제자들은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자신에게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며 마음이 뜨거워졌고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게 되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식탁으로 초대하죠. 예수님께서는 식탁에 앉으시자 빵을 떼시고 후에 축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빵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그들은 주님으로부터 빵을 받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눈이 밝게 열리면서 예수님을 온전하게 알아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신 목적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없이 함께 했던 식사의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공생애 기간 제자들과 함께 하시며 수없이 나누셨던 식사의 시간들은 육신으로는 떡을 먹는 시간이었지만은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혼이 강건해지고 믿음이 성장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고 믿게 하시기 위해서 끝없이 노력하셨습니다. 이처럼 부활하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모습을 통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주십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과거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만날 수는 없습니다. 함께 식사할 수도 없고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예수님은 성경을 통해서 지금도 우리에게 살아 역사하시며 말씀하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성경의 말씀을 믿고 따라 살아가기를 노력하는 자들과 늘 함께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말씀을 통해 그들의 어두운 영을 눈뜨게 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삼 절 이하를 보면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황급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신들의 목적이 바뀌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 되는 것이죠. 십자가의 고통, 부활을 믿지 못하는 그 의심의 삶에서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들의 삶의 목적이 달라졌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음을 증거합니다. 부활도 믿지 못했던 제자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슴을 뜨겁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체험을 통해서 이제 부활하신 하나님도 예수님도 믿게 되었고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삶으로 돌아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두 제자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음을 증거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 번 더 부활의 모습으로 찾아와 주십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목적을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말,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부활하신 목적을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성경에 있었던 모든 일을 이루게 하시는 것, 그리고 부활의 참된 능력을 믿고 살아가고 전하는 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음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고난받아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류의 모든 죄를 속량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온전히 이루십니다. 더 나아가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신 말씀도 그대로 이루시기 위해 부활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회개하는 자들에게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의 선물이 주어진다는 놀라운 소식이, 소식들이 제자들로 통해서 증거되게 하시기 위해 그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증인은 자신이 보고 들은 사실을 증명하는 사람들입니다. 제자들에게 부활하셔서 그 모습을 보여주신 이유는 부활의 완전한 증인의 삶을 살아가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들에게 전해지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듣고 만져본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의 부활을 전파해야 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함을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목적, 우리로 하여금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셨음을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왕중 성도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주님을 증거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들에게 말씀으로 그들의 눈을, 어두운 눈을 밝히셨던 것처럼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여전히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부활의 증인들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두 제자들은요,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에서 돌이켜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경험했던 부활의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진 것을 말하더라라고 이야기하죠. 그전까지는 자신의 목적에 따라 살아왔던 인생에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남으로 예수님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나의 목적이 아닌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살아가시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아멘. 이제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 천국 백성들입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라시는 예수님의 뜻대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통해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나가시는 왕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삶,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다시 영원한 생명의 부활의 선물을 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 우리의 목적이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부활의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이기는 힘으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사 우리의 삶을 통해 여전히 살아계신 예수님 그리스도의 삶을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걷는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손 뻗는 그곳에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입술이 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어느 곳을 나아가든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증거해낼 수 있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